주께서 주시는 말씀을 받길 원합니다. 복음의 진리를, 성령의 진리를 깨닫기 원합니다. 친히 성령께서 부족한 종을 사용하시고 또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성도 각 심령 가운데 역사하셔서 깨달아 복을 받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은혜 베푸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1950년도 한국의 6.25 전쟁 때 어느 목사님이 아들을 강제로 인민군으로 차출하게 되었습니다. 인민군이 남한으로 내려왔다 다시 후퇴하게 됐어요. 그 아들이 그가 속한 부대가 마침 고향 근처에서 하룻밤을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는 평소 자신과 가까이 지내는 상관에게 집에 좀 다녀오게 해주십시오 간청을 했습니다. 그 상관은 그를 믿고 아무도 모르게 보내줬어요. 아들이 살아 돌아오자 가족들은 눈물을 흘리면서 기뻐했습니다. 그러나 아들은 꼭 돌아가야만 되는 사연을 말했습니다. 가족들은 바보 같은 짓이라고 반대를 했지만 목사인 그의 아버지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약속을 지켜라. 네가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너를 보내준 내 상관이 죽는다. 가족과 눈물로 이별한 그는 날이 밝기 전 부대로 돌아가야 됐습니다. 부대는 국군에게 쫓겨 북으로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미그 전투기가 폭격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그 상관과 함께 구덩이에 몸을 피했는데 그를 한참 바라보던 상관이 그러더래요. 어제 약속을 지켜줘서 참 고맙다. 난 네가 다시 돌아오지 않을 줄 알았다. 내게도 북의 부모가 있다. 너를 고향의 부모에게 보내주고 싶으니 지금 바로 도망쳐라. 그래서 그 상관의 도움으로 그는 죽을 겨우는 국군을 향해서 투항하고 부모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간의 약속은 영적 질서를, 사람과 자연과의 환경은 우주 질서를, 사람과 사람 간의 약속은 지구의 공동체의 질서를 유지시켜주는 기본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가리켜서 그러죠. 저 사람 참 고종수표 같은 사람이야. 그런 말 들을 때가 있습니다.
자기가 말한 바를, 또 약속한 바를 확실히 지키는 사람을 가리켜서 우리가 참 저 친구는 보증수표 같다 그럽니다. 또 어떤 사람을 가리켜 저 사람 말뿐이야, 그런 말을 들을 때도 있습니다. 말을 해놓고 자기가 말한 바나 약속한 바를 실행치 않는 사람을 가리켜 그렇게 말합니다. 저희 교회에 가끔 나오시는 분 가운데 십몇 년 전에 빈손으로, 거의 빈손으로 자동차 하이텍 사업을 일으켰어요. 돈이 없었지만 은행 담당자를 찾아가서 자기 사업 계획을 설명하고 또 비전을 설명하고 융자를 요청했더니 주더래요. 그래서 철저히 기한 내에 상환할 것을 약속하고 하여튼 큰날같이 그 융자 상환금을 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 은행에서 담당 직원이 미스터 초이, 너 돈 쓸 일 없냐? 그렇게 돈 쓸 일 없냐고 자기한테 물어보더래요. 확실히 믿을 만한 사람이니까 주면 이자를 받으니까. 또 자기 고객들과의 애프터 서비스 약속도 철저히 지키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뭐 고장났다 그러면 당장에 달려가가지고 그 물건을 바꿔주거나 고쳐주는, 그렇게 꾸준히 사업을 잘 키워오신 분이 계십니다. 요즘은 좀 불경기라 고전을 하시는 것 같은 모습을 제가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약속의 종교입니다. 무조건 믿기만 해, 그러는 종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말씀하시고, 그리고 약속하시고, 그리고 그 약속하신 바를 지키는, 이거를 되풀이하는 과정을 통해서 약속하시고 이루시고 약속하시고 이루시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을 만한 근거를 제공하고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것입니다. 무조건 믿으라는 거 아니에요. 성경에는 많은 약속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나안 땅의 약속, 자녀를 주시리라는 약속, 순종하면 복받으리라는 약속, 믿으면 영생 얻으리라는 약속, 기도하면 응답받으리라는 약속, 많은 약속들이 있는데 가장 위대한 약속이 있습니다. 뭡니까? 하나님께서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라는 위대한 약속을 인류의 시조 아담이 타락한 그때부터 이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를 믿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대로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를 믿는 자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바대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죽은 후에도 하나님 앞에 당당히 설 수가 있습니다. 왜냐? 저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고 하나님이 확실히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담대히 설 수 있는 것이에요. 약속하시고 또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faithful God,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75세가 먹도록 자식 하나 없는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내가 너에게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은 자손을 주겠다. 그런데 10년이 지나도 자식이 없어요. 15년이 지나도 자식이 없어요. 20년이 지나도 자식이 없어요. 하나님도 안 되는 모양이구나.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내가 반드시 너와 네 아내 사래를 통해서 자식을 주겠다. 드디어 아브라함과 사래가 완전히 생산의 능력이 떨어진 아브라함의 나이 100세가 됐을 때 드디어 아들 이삭을 그 가정에 주심으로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확실히 증거하셨습니다. 애굽의 노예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자 모세를 부르시면서, 모세야, 너와 네 민족으로 하여금 내가 반드시 호렙산에서 나를 예배하게 하고 내가 너 이스라엘 민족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드릴 것이다. 참 그 구출하는 과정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 이스라엘 하여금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고 거기서 십계명의 율법을 받게 하고 거기서 예배법을 받게 했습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바대로 여호수아 때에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셨습니다. 이 장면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21장 43절로 45절에 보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열조에게 맹세하사 주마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얻어 거기에 거하였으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사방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열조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였으므로 그 모든 대적이 그들을 당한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대적을 그들의 손에 붙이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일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다.
그때 이르기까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 열조들에게 약속을 주셨는데 그 약속하신 바가 하나도 남김이 없이 다 이루어졌다고 여호수아서 21장 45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을 철저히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 메시아의 약속과 연관되어 그 약속과 버금가는 위대한 약속이 있습니다. 그 약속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14절 마지막 부분에 기록된 성령의 약속입니다. 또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합니다. 성령에 관한 언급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무려 4번이나 나옵니다. 2절에 내가 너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은 율법의 행위로냐 듣고 믿음으로냐. 또 3절에 너희가 이같이 오랫동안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5절에도 나옵니다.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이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듣고 믿음에서냐. 그래서 성령에 관해서 계속 언급하면서 이 성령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주셨고 이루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성령의 약속은 뭘 의미합니까? 첫째는 성령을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5절에서 바울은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라고 말합니다. 성령의 약속은 하나님이 그가 택하신 성도들에게, 즉 성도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믿는 성도는 성령을 풍성히 받게 된다는 약속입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 39절에서 베드로는 이같이 성령의 약속을 증거합니다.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너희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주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다. 누구든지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면 죄사함과 더불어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된다고 베드로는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주시겠다는 이 약속은 부어주시겠다는 표현으로 언급되는 적이 많습니다. 이사야는 이사야 32장 15절에 성령의 약속을 이같이 예언합니다. 필경은 위에서부터 성신을 우리에게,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리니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아름다운 밭을 삼림으로 여기게 되리라. 우리 사람들의 심령이 광야와 같이 피폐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성령을 부어주셔서 그 심령이 아름다운 밭처럼 변화되는 놀라운 약속을, 이 성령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주셨던 것입니다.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도 성령의 약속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때 내가 내 영으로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저희가 예언할 것이요. 성령의 약속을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시는 것으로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시는 약속에 대하여 친히 요한복음 7장 37절로 38절에서 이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여러분 예수 믿죠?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을 자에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성령이 아직 저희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여러분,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심은 참으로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할렐루야! 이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분명히 사도행전 2장 23절에서 33절에서 베드로가 성령 풍성히 부어주신 약속이 성취된 것을 이같이 증거합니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과연 이방인 고넬료가 성령을 풍성히 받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장면이 사도행전 10장 44절로 47절에 이같이 기록되어 있어요. 베드로가 이 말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을 인하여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음을 드림이로라. 이때 베드로가 가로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줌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하니라. 온 우주 만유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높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제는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안에 거하시며 보혜사로서 우리와 아주 가까이 하시며 각양 은혜를 우리에게 풍성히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찬송가 197장 저자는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돌렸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 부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197장 1절 2절 4절만 올리겠습니다.